있지. 18새끼도. 아유.
안녕하십니까, 나우파입니다.
과자 먹어, 과자.
예,
그 선이 엄청 기네, 그게.
예, 되게 길어요. 자, 안녕하십니까. 악수라도 해야지.
또 왜? <laughs>
<laughs> 악수. 이렇게 와서 뭐 하는 게 또 애국이고 그런 거죠, 뭐.
그렇지.
예.
여기 꼭 서울 시내에서만 할 게 아니고,
안 해요. 나는 그 집회 하는 것들. 나 싫어요. 그런 것들.
여기 파주 저쪽 금천역에서도 지금 그 서명, 문재인이 아웃, 서명운동 받는다 그러더라고.
싫어가지고. 예. 아니, 저기, 어저께 나 저기 지방 갔다 오다가 저 구리에서 코스모스 축제 했거든요.
어,
근데 거기 들어갔다가 갔거든요.
응,
근데 거기 들어가니까 두 분이, 나이 드신 두 분이 문재인 탄핵 서명을 받고 있더라고요.
응, 아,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죠. 아니, 이거 어디서 나오신 거니까는, 자기네 그냥 저거 해서, 탄핵 그 서명 좀 받으려고.
음.
그래서 내가 자한당 쪽이냐 어디 쪽이냐 그래 물어봤더니 자한당도 속해 있고 뭐 전광훈이도 속해 있고 다 속해 있다고 그러더라고. 탄핵 그거 받아 오면 저거 하나 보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우파도 아니고 이제 그 나라 걱정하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문재인을 탄핵시키자.
예,
어?
예, 그런 것 같아.
조국이 저런 놈들이 나라를 다 거덜내고 망치고, 어? 사기꾼 집단으로 만드니까 열받아갖고 나온 거야, 사진에서 그 사람들이.
예.
나도 지금 저거 천막 하나 해가지고 서명 받으려고 그래.
어디 쪽이다.
여기 저 운정역이고 어디고 해서, 어? 서명운동 해가지고 그 문재인이 개새끼.
근데 그거 서명 운동 그거 받아봐야 소양이 없어요.
소용없지. 그게 뭐 받아봐야 무슨 영향가가 있어.
예, 내가 보니까, 예, 그 효과도 없고 그런 거는 할 필요도 없고 차라리 그러느니 그 한 사람이라도 내 가족들 애국자 만드는 게 저거예요. 주위 사람들 한 분이라도 하는 게.
그렇지.
근데 어저께 저거 나는 그 거기 저기 법원 앞에서요. 그 집회로 그 민노총하고 뭐 전교조들하고 촛불 들었다는데 거기서 뭐 나는 듣기로는 뭐 한 뭐 3만이 다 들었다고 했는데 3만이 아니라 뭐 신문 기사에는 언론에는 200만 명으로 나와 있어요.
그 정신병자 새끼들이지, 미친놈들이지. 씨발 200만 명이면 지금 저 대한민국 육군이 군이 몇몇 명인지 알아?
그러니까요.
60만이야, 60만 대군. 어? 200만 명이면 그 옛날 당나라가 여기 고구려는 할라갈 때도 100만 명이 안 됐어. 무슨 200만 명이야. 200만 명은 도란 새끼들이지.
그러니까요. 200만 명 서울신문에서도 나오고 뭐 한겨레도 나오고 좀 아까 또 인터넷 뒤져보니까 서울신문에도 200만 명이 참여했다 그러고.
미친놈들 그거 한 2,000명 나온 거 가지고 200만 명이라 그러니 그 또라이 언론 새끼들 다 때려잡아야지 개새끼들. 그게 가짜 뉴스야 그게.
아니 우리가 그 저 인원수를 보면 알잖아요. 그 동화면세점 그 앞에 꽉 차야 그 정법가 그 형사님 얘기하는데 거기 꽉 차야 1,500명이래요.
아, 1,500명도 안 돼. 꽉 차봐야 그게.
예, 그러니까는 그냥 그러면 1,500 잡고도 200만이면 그거 100배, 100배라 그러면은 저기 그 반포에서 저 고속터미널 뒤로.
아유. 아, 강남을 다 덮어야 200만 명이야. 강남을 무슨 강남의 길을 다 채워야 200만 명이야.
맞아요. 예, 맞아요.
그것도 안 돼. 다 채워도.
예, 200만 강남 채워야 정말 200만 명 될까 말까 하네.
강남 한강 이남에 돈을 다 채워야 그것도 200만 명 될똥말똥이야. 무슨 200만 명, 어떤 새끼가 200만 명이라고.
서울신문이요. 한겨레.
그 좌빨 새끼, 그 빨갱이 새끼들이지.
예.
그거 북한에서 밀명 받고 온 그 좌빨 간첩 새끼들이야. 그거 200만 명이라는 새끼들. 그거
아니 근데 국민을 어떻게 알고 언론이라는 게 아마 언론의 자유가 있는 건 좋지만 이 국민 눈을 속이고 그런 거짓말들을 그렇게 하죠. 네?
왜 이젠
지금 이 나라가
그거 그렇게 써대면은 그런 놈들은 어? 저 허위, 그게 허위 보도고 가짜 뉴스고 그거는 무슨 서울신문이고 한겨레고 그거는 그래도 어쨌거나 저거 newspaper 신문 아니야? 한번 신문에다 내면 그거는 지울 수도 없는 건데 거기다가 무슨 200만 명은, 아 200만 명이 어디 똥개 이름이야.
어.
200만 명이 이게 개새끼들 탄핵 때 60만 명 해가지고 재미 봤으면 그만해야지 개새끼들. 아직도 그 정신 못 차리고 어? 지랄 떨고 무슨 200만, 아 2,000명이나 되면 씨발 많이 되는 거지. 그게 그 우파 애들 저 나간 사람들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이 대결하는 거 보니까 우파들은 그 광화문에 다 왔다가 집 빠져갖고 못 가서 거기 간 사람들이 그 뭐 한 200만, 200명 정도 되고 그 좌빨 놈들은 한 2,000명 되고 그거요.
예. 예.
무슨 씨발 무슨 200만 명을 어디.
저런 거짓 뉴스를 생산하는 것들은 전부 다 법으로 처벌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런 거는. 예? 법으로 그냥.
아 법이 문제가 아니야. 저런 새끼들은 저 아주 매달아야 돼. 그 개새끼들 한두 번이지. 그래 거짓말 시키는 것도. 아니 뭐 참 어이가. 아 200만 명이 그 미친놈들
예. 나는 200만.
어? 아 200만 명이라는 그걸 갖다가 언론에서 흘리는 새끼들이 그게 어? 아니 그 옛날 그 탄핵 때도 60만 명이니 어떻게 개소리 해가지고 그때는 국민들이 몰라갖고 속아가지고 그랬지만 이제 지금 안 속아요. 어? 다 알아 그거. 200만 명이면 강남을 다 깔아도 200만 명 안 돼. 무슨 200만 명이야.
그래.
미친놈들이지 그게. 그걸 또 그거 믿는 사람들이 조금 있어.
정.
빨갱이 좌빨 새끼들.
예.
아유 나 정말.
근데 어제 거기 그 저기 뭐야 성모병원 박 대통령이 입원해 계신데요.
어, 응,
거기에 그 나가 계시는 분이 있거든. 맨날 끝장보기 TV라고 그 대표님이 그 방송을 내가 보니까 지나가다가 기집애들이 이렇게 이런 표시를 했대요.
어, 어. 그거 씨발
이게 엿먹어라. 근데 아니 그 가만히 있는 분들한테 왜 그러고 가는 거예요?
그게 이게 뭔지 알아?
뭐
이 옛날에 한국에서 이렇게 했어.
네, <laughs> 맞아요.
이게 아니고, 어?
이렇게.
이거 어디서 미국 놈들이 옛날에 이렇게 했어.
예, 그건 이거 가르쳐 주나 보지 어디서?
그거, 아니, 그러니까 그거 저 주체 사상 어쩌고 개지랄 떠는 놈들이 왜 미국 거 이거 배워갖고 지랄이야, 이게.
지네가 미국을 싫어하면서.
그러니까.
예? 그렇게 미군을 싫어하고 그러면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예? 또라이 같은 것들.
아이고.
어? 아니 그분들이 아무 저것도 없이 그냥 거기 서청대 뭐 이렇게 써놓고 방송하는데 그러고 지나가니 그 열받으니까 그 대표님이 막 욕을 그냥 사정없이 하더라고요. 그런 우리 있었으면 난리 났을 텐데.
지나가는 연이 그랬어, 놈이 그랬어.
연이요.
연이 그 머리카락을 잡아가지고 씨발 그냥 쌈박질해서 경찰에다가 그냥 자,
예. 전교조 같다. 전교조 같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 경찰도 있었어요. 3명.
경찰 새끼도 있으면 뭐해.
예, 있으면 막기만 하지 뭐 저걸 안 해요, 그냥.
<laughs>
예?
경찰 놈들이 씨발 이제 다 무너졌는데 뭐 경찰 뭐 있으나 마나지.
그러니까요. 아니 가만히 있는 방송하는 사람한테 이런다는 거는 그 사람 인권을 저거 하는 거 아니에요? 모욕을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찰 놈도 소용없어. 허당이야 이제.
예, 지금 문제예요.
그 새끼들도 옛날에는 좀 저거 했는데 지금은 경찰놈들이 완전히 그 저 공무원 공부해가지고 봉급쟁이야. 그 새끼 다 아무것도 아니야. 경찰놈들이 무슨 법을 지켜? 대한민국 경찰들이 경찰이야.
그렇죠.
미국 가서 좀 배워와야 돼.
예.
경찰한테 이러면 그냥 바로 그냥 몽둥이로 그냥 대가리고 뭐고 그냥 좁혀가지고 아주 그냥, 응?
그냥 방맹이로 막 때려버리잖아요, 거기는. 예, 막 사정없이.
어디서 경찰한테 앞에서 이걸 하고 지랄이야. 미친 연놈들이지 그래. 아유.
근데 제가 참 궁금한 건 이 자한당이 하는 짓거리가요. 얘네도 무슨 비리가 있으니까 이쪽 애들한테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왜 저러고 있죠?
아이, 자한당 새끼들도 다 도둑놈의 새끼들 아니야. 그 김성태고 뭐고 봐봐. 그 딸내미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요. 예.
그놈들이 자한당이.
김성태, 장제원이 뭐
그 아들 새끼 봐봐. 그 술 처먹고 개지랄 떨고 사고나 내고 자, 바꿔치기는 안 했다 그러더만 뭐.
바꿔치기 했고 자기 운전 안 했다고 <laughs> 바꿔치기는 안 했대요.
바꿔치기는 안 했대. <laughs>
<laughs> 그러니까는 얘네들한테 꼼짝을 못 하나 봐요. 이게 뭐 참 이거 뭐 미치겠어요 이거. 예?
그러니까, 그럼,
이 한국당이 이거 이지랄 해가지고는 이거 희망 없습니다 이거.
한국당 새끼들도 완전히 그냥 저 양아치 비슷한 새끼들이고 지 새끼들 다 서류 위조해갖고 다 집어넣었다고 안 볼 수도 없어요. 그 새끼들도. 어?
예,
그 조국이 그 새끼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원래 그 도둑놈의 새끼들이 걸린 놈이 도둑놈이지 안 걸리면은 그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조국이 걸렸잖아.
예,
공문서하고 사문서 해가지고 그러면 그건 처벌 받아야 돼.
예, 그렇죠.
그 장관 한다고 안 기어 나왔으면 안 걸렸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만수무강 그냥 하는 거지. 이 새끼가 돈이나 잔뜩 몇천억씩 벌고.
예,
그 꼴에 그 도둑질 사문서 <laughs> 다 해놓고 또 장관까지 하겠다고 기어 나왔다가 걸렸으니까 그건 이제 벌 받아야지.
예. 그 장관 시키는 이유가 다 있겠죠.
그 문재인이도 다 도둑놈이고 그 새끼도.
문재인이가. 예.
그러니까 문재인이 저 잡혔지.
무슨 꼬투리를 잡혔나. 뭐, 예, 조국이한테 꼬투리 잡힌 것 같아요. 하는 짓거리가.
저 민정수석이 내가 지난번 얘기했잖아.
예.
민정수석이 그거 다 그거 비리 그거 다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너 나 장관 안 시키면 이 새끼야 너도 죽어 이 개새끼야. 너 이 새끼야 네가 나 그냥 안 시키면 온전할 것 같아 이 새끼야. 알았어 해. 알았어.
<laughs>
<laughs>
아유, 이게 참 문제입니다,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내 윤석열이가 이 새끼 이제 저거 할래니까. 그러면 그 옆에 내가 또 도둑년이야 그년이.
음,
어?
그 신랑한테 전화해갖고 조국이한테 뭐 그 들이닥쳤다고 어쩌고 하니까 조국이 장관 한다는 새끼가 어? 장관 하면은 집 안으로가 되져도 전화하면 안 되지.
그렇죠.
전화 끊어 이년아 이래야지.
자기를 수사하는데. 응.
전화하면은 야 이년아 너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단이 났으니까 이제 막 말이야 이 쌍 개 같은 년아 전화 끊어 너 씨발 이래야지. 뭘 전화해가지고 어?
<laughs> 맞아, 맞아. 그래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아 원래 그렇게 해야지.
예. 예.
이년이 미쳤나? 야 이년아 네가 잘못했으니까 검찰이 압수수색 나온 거 아니야? 그러면 수색 받아야지 이년아. 뭔데 전화를 해? 아프기는 씨발년이 뭐가 아파? 응?
그러니까요. 그냥 바로 그냥 병원 가서 아무 저거 없으니까 나와가지고는 참 뻥. 근데 저것들은요, 내가 보기에 이 모든 게 없어요. 수치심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쟤네들은.
아, 쟤네가 염치라는 게 사람이 그 창피한 걸로 창피한 사람이 창피한 걸 알아야 돼.
예, 뭐 그냥 예, 염치도 없고 정의도 없고. 예,
개새끼 동물하고 사람하고 틀린 게 뭐야? 염치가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 되거든.
예,
개새끼들은 똥이고 뭐고 주는 대로 처먹잖아.
예.
염치가 없어서 그러거든. 저것들이 염치가 없는 거 창피한 걸 몰라요. 어? 지 새끼들 그렇게 문서 위조해가지고 그 대학교를 집어넣었으면은 걸렸으면은 안 걸렸으면 그냥 넘어가는 건데 걸렸으니까.
저런 사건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지금 국회의원 새끼들 절반은 아마 그럴 거야. 강남에 그 저 서울대학교고 그러니까 그 서울대고 연고대고 이 새끼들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다 지네 그렇게 해서 들어왔으니까.
예, 예, 백으로.
어? 백이 아니야.
백,
사문서 위조해서 들어온 거야 다.
그러니까 백하고 위조하고 막 합쳐가지고 그렇게 되는 것들 아니에요, 다.
어?
어? 이것들이.
그러니까. 근데 뭐 잘했다고 그걸 장가를 하겠다고 깨끗한 놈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중에.
예.
그럼 그런 놈을 시켜야지.
참 이게 나라가 바로 들어가려면 우선 언론도 정상화가 돼야 되는 거고, 예? 이 국회의원들도 정말 이번에 총선 전에 자기네가 무슨 비리 있으면은 출마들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봐봐. 언론 그 옛날에
예.
문재인이 그 밑에서 대변인 하던 새끼가 누구야? 그 무슨 한나라당, 뭐 한겨레 김일겸인가? 뭐 김일겸인가? 그거 저거 했잖아. 그 저 문재인이 청와대 대변인 하던 새끼. 그 새끼도 그거 뭐야, 그 저 노량진 어디 그거 정보 얻어가지고, 어?
예.
그거 저 10몇억 주고 사가지고 몇십억 튀겨 먹었다는 거 아니야?
그런 전부 다 그 썩어 빠진 새끼들을 앉혀놓고 있는 판에 누가 누구를 뭐 개혁을 하고 지랄을 떨어. 다 도둑놈들인데.
예.
거기는 자한당이고 민주당이고 어디고 할 것도 없어. 어? 정의당이고. 그것도 옛날 노회찬인가 그 새끼도 돈 받아 처먹고 자살했잖아. 개새끼. 그 어떤 놈이 그 깨끗한 놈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는 그 정도 노회찬까지 그런 짓거리를 한 거 보면은 이 국회의원들 내가 보기에는 80%는 다 비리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말도 못해요. 그냥 예, 100% 같아.
100%, 80%도 넘어. <laughs> 100%야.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짓거리를 해도 뒤에서 딜이나 하려고 그러지, 어떻게 정말 막말로 말해서 저부터 얘기했듯이 청와대 가서 드러눕자 이거예요, 다.
다 그래, 다. 그렇지. 다 까자.
예? 지네가 우선 웃대가리들이 그렇게 행동을 해야 밑에서 우리가 민초들이 가서 하는 거지. 이거는 뭐 지네 뭐 하루 나와가지고 토요일 날 나와서 뻐국이나 딜이 까다가는 님이 가고, 그 다음날 또 월요일서부터 저거는 아주 끝이에요. 그리고 또 토요일 날 나오는 날도 있고, 또 요번 10월 3일 날은 국민이 대단지로 이제 엄청 내가 보기에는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지네들은 또 집회하면서 이용해 먹는 거 아니에요? 지네들.
자한당 새끼들 나온대, 이번에?
나오겠죠? 안 나오겠어요? 이 인원들이 엄청 많이 나올 텐데.
개새끼들 돌멩이 가지고 가지고 단상에 올라가면 그냥 대가리를 까버려, 이 새끼들. 뭐, 나와서 뭘 떠들어, 떠들고.
그러니까요. 지금은 그 연사하면서 떠들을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은.
그 새끼들 와서 다 옷 벗고 훌떡 자, 길바닥에 둘러놓아야 돼.
예? 예. 그러니까요. 거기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냥 거기서 누워 자야 돼요, 전부 다.
그렇지.
예, 그래야 일이 이게 뭐가 일이 변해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보기에 이거 이러다가 또 흐지부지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흐지부지 되면 안 되지. 이제 이번에 조국이 저 새끼를 그대로 그냥 놔두면은 이 대한민국은 절단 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저 문재인이가 어차피 조국이를 끌고 가기로 했으니까 이제 조국이랑 같이 동반 자살을 해야 돼. 그게 그런 수단이 없어. 이제 문재인이가 이번에는 국회의원 새끼들이 다 비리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 일국의 대통령이 그런 썩어 뭉그러진 도둑놈의 새끼를 법무부 장관으로 앉히면은 그건 안 돼.
그러면 그거는 참 이게 이 자유민주주의에서는 맞지가 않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건
근데 이것들을 빠는 인간들은 또 뭐죠, 이렇게.
그러니까
예?
그게
통일 지저대니까 저렇게 빠는 거예요.
저게 저게 한 달서부터 이 빨갱이 이 주사파니 뭐 이런 뭐 사노맹이니 뭐 이런 새끼들이 침투해가지고 전교조 이런 데서 애들을 계속 세뇌교육을 시킨 거야, 이렇게.
뭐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빨개끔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런 애들이요. 음,
그러니까 선생을 잘못 만난 애들은 다 그렇게 대가리가 돌아버린 거야. 어? 지금 그런 애들이 지금
맞아요. 그렇게 된 거예요.
엊그저께 저 법원에 집회한다고 시위한데도 기어 나와가지고 조국이 수호해? 조국이 그런 걸 수호하면은 <laughs> 아이, 나 참.
그러니까요. 예? 아니 이 범죄자를 저거 그 지금 조사를 하는 검찰을 갖다 와서 겁을 주고 이게 참 이거
그러니까 잘 된 거야. 왜냐면은 그런 것들이 기어 나오면 나올수록 좋은 거야.
예, 잘 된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200만 명이 나와야 돼, 그런 것들이.
예, 음, 예,
사실은. 기어 나와서, 어? 이제 조국이 저런 새끼를 옹호한다고 막, 검찰을 뭐 어떻게 하자 그러면은 그런 대한민국 실상을 이제 다 알아지는 거야, 전 국민이.
음,
어? 200만 명이 기어 나오면은, 야, 대한민국이 적화됐구나, 이렇게 봐야 되고, 그렇게 하면은 항복 문서 이렇게 써가지고 김정은이한테 갖다 주고 항복해야 돼. 200만 명이 그런 그 조국이 같은 새끼를 옹호하면은 대한민국은 그냥 항복해야 돼.
맞아요.
백기투항해야 돼. 뭐 한다고 여기서. 응? 그 뭐 해. 그냥 김정은이한테 가서 그 치하로 들어가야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나는. 나는 이거 맨날 며칠을 생각해봐도, 아니, 어떻게 범죄자를 비호하는 집회를 하고, 맨 처음에 그 탄핵 때도 촛불로 그렇게 장난해가지고 거짓으로 유포해가지고 선동, 음모로 그렇게 대통령을 탄핵까지 시켜놓고, 이제는 범죄자를 보호하느라고 저렇게,
야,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이 국민들이 잘 몰랐잖아. 이게 막 몰랐으니까 이거 얼렁뚱땅 넘어갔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해봐야 되지가 않는 거야, 이제는.
예, 언론에서 맨날 떠들어대고.
어? 아, 요 새끼들이 옛날에 그렇게 해서 대통령도 탄핵을 시켰구나. 사기쳐갖고.
예,
지금도 사기치려고 그러는데 지금은 사기가 안 통하는 거야, 이제. 그렇게 해봐야.
예, 맞아요, 진짜.
그러니까 저것도 이제 사기치려고 기어나왔구나.
음,
대다수 국민들은 이제 그것도 나와봐야 이제 믿지를 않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나와서 직구 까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이도 저 봐라, 저 새끼들 봐라. 조국이 저런 도둑놈의 새끼를 비호한다고 기어나왔다. 더 신나갖고 더 조지는 거야, 이제는. 안 그래?
아, 그러면 그건 맞는 거예요.
아주,
아, 윤석열이 저게 어떤 사람인데 저 사람이요? 그 옛날에 그 탄핵 때도 그 수많은 100만 인파가 모였는데도 저거를 한 눈 하나 까딱 하는 사람이 저런 뭐 2만인지 5만인지 어?
아이, 아, 2만 명은, 씨발, 2만 명도 안 돼, 이 새끼들.
<laughs> 네.
그러고, 조국은 이 새끼 홀딱 찢어가지고 쌍놈의 새끼 다 뒤져야 돼. 뭐, 완전히 홀딱 까야 돼, 이 새끼. 뭐,
자,
애새끼 그 얼굴 보면 아주 그냥 아 먹은 거 다 올라와요.
야,
개새끼 머리를 뭐 한다고 쓰다듬어. 이 새끼 다 처먹어갖고 이 새끼 50 안 넘었어, 그거.
50 됐죠.
50 넘었어?
넘었죠.
50 넘은 새끼가 그 머리가 뭐야, 단정하게.
윤석열이 2년 두기 후배인가 그러니까는 저 시온이 넘었죠.
건방진 새끼. 그거 지금 머리부터 단정하게 좀 해야지.
시온.
어디서, 응? 집가 새끼가 뭔데 그 머리 이렇게 해갖고는 건들건들 해가지고.
왜냐면 걔네들은요, 이 헤어 스타일이나 모든 스타일을 어떤 거로 가냐면 젊은 애들하고 맞춰요. 거의가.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거, 옛날처럼 우리처럼 통바지 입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저 사람도 꼰대다, 들딱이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쟤네도 뭐 댕꼬바지에다가 양복도 그렇게 다 타이트하게 입고 쳐다니고 머리도 쫙 잠근.
아, 애들, 20대 애들은 그 새끼 좋아하지도 않아.
네, 20대는 안 좋아해요. 끝났어요. 예.
40대 양아치 새끼들, 바보 같은 새끼들이 그 조국이.
40대 애들. 예, 40대가 그렇지 20대는 내가 보기에 거의 끝났더라고. 20대 애들은. 어떻게 20대 애들이 철이 빨리 들었어요?
에이, 미친, 지금 여기 저 양아치들 많아, 이제는 저 세뇌가 돼가지고. 아이, 조국이 그 도둑놈의 새끼들, 그거를 잘한다고, 조국이 수호하겠다고, 기어나와 밤에 지랄 떠는 새끼들이 그게 제정신이야, 그래.
제정신이 아니죠. 이거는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에요. 이거는 지금.
아유.
암만 이거는 이념 싸움이 아니라 지금 이건 이념 싸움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정상인과 비정상인의 싸움 같아요. 정상인들과 비정상인들. 예? 아니, 이 좋은 나라를 이렇게 먹고 살기 좋게 만들어 놓은 거를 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그 통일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완전히 그냥 매수해 놓고 이러는 자체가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자기네는 부모가 없고 자식이 없나? 예?
이게 옛날에 독일이 통일됐을 때 그 리스트, 간첩 리스트를 보니까 간첩이 50만이었대요, 독일이.
독일이요. 네.
지금 한국은 간첩이 200만 명이야.
네.
에? 200만 명도 넘어. 지금 그 어저께 뭐 서울신문이 한겨레에서 200만 명 나왔다는 게 지네 간첩 숫자를 얘기하는 거야.
<laughs> 간첩 숫자.
어?
주사파랑 다 합친 애들.
200만 명이 나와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200만 명 나왔다고 이제 한 거야. 그게 간첩 숫자야, 한국에. 어?
빨갱이 새끼들 숫자.
그러니까 이북 애들 저 이제 좀 있으면 저 기어 내려오면은 200만 명이 죽창 들고 기어 나와서 어? 이제 지네가 저거라고 저 어? 김정은이 전위 부대라고 나설 거야. 이제 200만 명이 여기 그 저
베트남 짝이죠 뭐.
베트남하면 저리 가라지.
예.
<laughs>
아니 베트남은 공격 앞으로 하니까 비행기가 가다가 뒤돌아서 여길 때렸대요. 지네 편을. 이게
베트남은 양반이야. 베트남은 그래도 그 베트남은 호치민 그 옛날에 그 사람은 그 저 김정은이처럼 이렇게 왕조 이거 세습을 한 그 사람이 아니야. 근데 여기는 북한 저기는 왕조 국가요.
세습이지. 세습체제. 예.
저건 저 대대로 저 물려주는 그 왕조 국가 아니야 저게. 응?
그러니까 저 권력을 놓기 싫으니까는 저지랄을.
아니 웃기시는 게 아니라 그게 좋다고 그게 기어 들어가겠다고 그러냐.
그럼
200만 명이 지금.
자,
내가 봤을 때 200만 명이 넘을 거야. 쫙 해서 저 위에 응? 대가리서부터 이제 법무장관까지 시켜놨으니까 저것도 법이고 뭐고 없는 거지 이제는.
예.
뭐
이제 공수처 통과만 되면 이제 끝나는 거죠. 이제 공수처 통과되고 동네에 이제 그 저거 그 저 공산당들 다 그 연락사무소 하나 차려주고 <clears throat> 대통령 욕하면 잡아가고 그러는 시대가 오겠죠.
여기도 저 거의 저기 저거야. 저 민주당 거기 저 당원 애들이 지네끼리 딱딱딱딱 오고 저걸로 해가지고 다 이제 뭐 다 이렇게 저거 감시 저거 하는 거야 다.
예.
이게 저 이북하고 똑같이 됐어 이제 여기가.
근데 또 이북이랑 가까우니까 그러는 거야.
원래는 안 그랬어요 여기가. 파주가 그 이제 그 가까우니까 저쪽하고 대래 사람들이 저 이렇게 저 무슨 정신이 더 반공의식이 투철했는데 이게 점점 이 저 없이 사는 사람들이 자꾸 외곽으로 밀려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게 불만들이 자꾸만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불만 하나 된 게 이제 그 좌빠 좌익 좌빠를 저걸로 된 거야.
좌익.
어? 그러니까 이게 좆도 모르면서 강남에는 강남대로 지랄하고 여기는 여기대로 지랄하고. 아이고.
참 10월 3일 날은 저 나가실 거죠?
아니, 죽어도 나가야지 뭐. 그 개 같은 새끼들 꼴 보기 싫어도 어떡하나. 내가 나가야, 안 나갈 수가 없잖아. 나가서 그래도 그 힘을 보태줘야지 뭐.
예.
아유,
아, 또 이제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하여간 뭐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유. 아니, 그러고 저러고, 저, 뭐야, 이 방송은 뭐, 이건 내보내는 거야. 어떻게,
내보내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제 방송은 저게 없어요.
뭐가.
편집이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다 나가는 거예요. 생으로. 생방송이랑 똑같아요. <laughs>
하도 열받아갖고 욕을 또 많이 하는데, 욕을 해도 어쩔 수 없어.
아, 욕해도 관계없어요.
걔 나라가 걔 족같으니까.
예, 뭐, 욕 안 하면은 요새 뭐 살 수가 없는데요, 뭐. 예. 자, 오늘도 운정리 와서 우리 자유연애 고모님하고 문고모님하고 같이 함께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하여간 뭐 애국하시는 분들은 많이 애국하시고 또 바쁘신 분들은 그래도 틈나서 한 번씩 그 토요일 날 광화문 나가서 애국 좀 해주세요. 이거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지금. 예. 네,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